안녕하세요. 성경 읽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레위기를 계속 읽어볼 텐데요. 오늘은 레위기 십 장부터 십일, 십이 장, 예, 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씩 더 재밌어지는 느낌? 그게 있어요. 네, 과연 어떤 내용이 이렇게 재밌게 읽어졌을지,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의상이 한 삼 일, 사 일째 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요. 네, 깨끗하게 세탁을 잘 하고 있고요. 네, 솔직히 좀 옷 갈아입는 거 귀찮아서, 네, 하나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여름은 이런 반팔 셔츠로 계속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상관없잖아요. 우리는 성경에 집중하는 <laughs> 성경 읽는 거에 집중하는 시간이니까요. 네, 계속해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위기 십 장입니다. 예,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계속, 예, 쭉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자 자기들의 향로에 불을 담아 그 위에 향을 피웠다. 그러나 그 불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이었기 때문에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 그들을 삼켜버렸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죽고 말았다. 네, 이건 딴 짓을 한 거죠. 예, 시키지 않은 짓을 한 거예요. 네. 시키지 않은 짓을 하면 안 돼요. 네. 근데 진짜 죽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예, 제가 어젠가 그제 또 실언을 했네요. 네. 죽진 않겠지만 이런 헛소리를 했는데, 아, 죽이네요. 네, 바로 죽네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시키지 않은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네. 그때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들 중에 나의 거룩함을 보이고 모든 백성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아론은 아무 말이 없었다. 삐진 것 같죠? 살짝 아론? 삐졌어요. 네. 왜, 왜냐, 아, 자식이 죽게 되었잖아요. 예, 그게 좀 마음이 많이 상할 수도 있죠. 그러자 모세는 아론의 삼촌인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너희는 가서 너희 조카들의 시체를 성소 앞에서 끌어내어 야영지 밖으로 메고 가거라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의 지시대로 가서 제사장복을 입은 채 죽은 그 시체들을 야영지 밖으로 끌어내었다. 그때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죽은 자를 애도하는 뜻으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라. 너희가 만일 그렇게 하면 너희도 죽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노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살짝 삐진 거는 맞는 것 같죠. 예, 대들지 말라고, 이제 뭐 그 애도하기 위해서 막 옷을 찢거나 흥분하지 마라. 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이들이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죽었다는 사실을 슬퍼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의 거룩한 기름으로 성별함을 받은 자들이니 성막 입구를 떠나지 말아라. 떠나면 죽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와 너의 아들들은 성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라. 만일 너희가 마시고 들어가면 죽을 것이다. 이것은 너희 자손 대대로 지켜야 할 규정이다. 그렇게 해야 너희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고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을 분간하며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해 명령한 모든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그 후에 모세는 아론과 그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호와께 불로 태워 바치고 남은 곡식의 소제물은 가져다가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이것은 아주 거룩한 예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합니다. 이 음식은 여호와께 불로 태워 바친 예물 중에서 여러분이 먹을 몫입니다. 이것이 내가 여호와에게서 받은 명령입니다. 그러나 흔들어 바친 가슴과 들어 올려 바친 뒷다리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의식상 깨끗한 곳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바친 화목제물 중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먹을 몫입니다. 이 음식은 불로 태워 바치는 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친 다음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먹도록 하십시오. 모세는 속죄제의 염소를 찾다가 그것이 이미 불에 태워진 것을 알고 화가 치밀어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꾸짖었다. 네, 꾸짖네요. 다행히. 전 또 죽이나 싶었거든요. 네. <laughs> 그러진 않네요. 네. 어째서 너희는 그 거룩한 속죄 제물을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않았느냐? 이것은 너희가 여호와 앞에서 백성들의 죄와 허물을 속하라고 너희에게 주어진 제물이 아니냐? 아, 안 먹고 그냥 불에 태웠나 보네요.
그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오지 않았으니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마땅히 그 제물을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만 했다. 그러나 아론이 모세에게 오늘 그들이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생겼는데 내가 만일 이런 날에 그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어떻게 여호와를 기쁘시게 했겠나 하자 모세는 그의 말을 듣고 좋게 생각하였다. 네, 요렇게 이제 십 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저는 요 뒤, 뒷얘기가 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보겠어요. 예, 읽어봤는데 속죄 제물을 먹지 않았는데, 예, 잘 모르겠네요. 네, 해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냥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네. 나중에 여러분도 한번 예, 목사님이나 예, 전도사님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이게 뭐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예, 그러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실 겁니다. 저는 여기까지. 왜냐하면 저는 성경을 읽는 시간이니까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십 장 마무리됩니다. 네, 레위기 십 장에 살짝 물음표를 남겨놓고 저는 십일 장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네. 이 시간은 성경을 읽는 시간입니다. 제가 해설을 하거나 이렇게 해석을 할 수는 없어요. 네. <laughs> 네, 궁금한 게 혹시라도 있다 메모, 뭐 메모 같은 걸 해두셨다가 예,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에게 여쭤보면 잘 알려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계속해서 십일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육지에 사는 짐승 가운데 발굽이 갈라지고 새김질을 하는 것은 너희가 먹을 수 있으나, 새김질이라 그래서 이렇게 뭐 계속 이렇게 소가 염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껌 씹듯이 씹는 거 있어요. 그게 새김질이라고 하는데, 그거 하는 건 먹을 수 있네요. 소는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이미. 그 중에서도 먹지 못할 것이 있다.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은 낙타와 오소리와 토끼와 그리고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하지 못하는 돼지를 먹어서는 안 된다. 네, 마음 아프죠. 돼지는 먹으면 안 된답니다. 네. 얼마나 맛있는데, 그쵸? 네. 토끼 이제 못 먹으면 이제 용왕 이제 끝났죠? 용왕 <laughs> 아픈 거 못 났죠? 네. 간을 이렇게 먹는 건가요? 간을 이렇게 뭐 어떻게 토끼 간을 갖다 주면은 그걸 받으면 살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용왕 못 살아나고 우리는 돼지 못 먹고요. 네.
이런 짐승들은 다 부정함으로 먹지도 말고 그 사체를 만지지도 말라. 예, 정육점 못하게 됐고요. <laughs> 그리고 물속에 사는 고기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네. 장어, 추어탕, 네, 날라갑니다. 네, 이런 거 못 먹는 거예요. 네. 메기 이런 거, 메기 매운탕도 안 되겠죠. 네. 이것들은 부정한 것이므로 그 고기를 먹지도 말고 죽은 것을 만지지도 말아라. 내가 다시 말하지만 강조를 하시네요. 네. 물속에 사는 고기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 네. 장어 어떻게 합니까? 네. 새 중에서 너희가 먹을 수 없는 것은 독수리, 솔개, 물수리, 매 종류와 까마귀 종류, 타조, 쏙독새, 갈매기, 새매 종류, 올빼미, 가마우지, 부엉이, 따오기, 사다새, 학, 황새, 왜가리, 오디새, 박쥐이다. 이것들은 부정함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 네, 아, 새 종류가 굉장히 많이, 컴퓨터, 컴퓨터 이제 새 폴더 만들면 나온 새 이름도 몇 개 있었어요. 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날개를 가지고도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부정하다. 여기서 살짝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게 안 먹죠? 우리는 곤충 같은 거 <laughs> 저도 잘 안 먹잖아요. 예. 그러나 날개 달린 곤충 중에서도 땅에서 뛸 수 있는 것은 예외다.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여치 종류는 너희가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예, 지금은 아마 손도 못 대고 안 먹을 테지만 저 어렸을 때는 이제 메뚜기 정도는 이제 튀겨갖고 먹었습니다. 네. 나름 또 맛있어요. 근데 못 먹어요. 징그러워서. <laughs> 네. 징그러워서 못 먹어요. 잘. 예. 먹으면 살짝 그 건새우 그 맛이 살짝 비슷하게 나긴 해요. 근데 못 먹어요. 징그러워서. <laughs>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객기로 한두 개 먹었는데 굳이. <laughs> 네. 그러나 날개가 달려 있으면서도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부정함으로 너희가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종류의 죽은 곤충을 만지는 자는 누구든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는 즉시 입었던 옷을 벗어 빨고 저녁까지 외부와의 접촉을 금해야 한다. 예, 격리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짐승 가운데 굽이 있어도 완전히 갈라지지 않은 것이나 새김질을 하지 않는 것에 사체에 접촉하는 자는 부정할 것이다. 네 발로 다니는 짐승 중에서 발톱을 가진 동물의 사체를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 사체를 옮기는 자는 옷을 벗어 빨아야 한다. 그러나 저녁까지는 여전히 부정할 것이다. 땅에 기어다니는 길짐승 가운데 너희에게 부정한 것은 족제비와 각종 쥐와 도마뱀 종류와 육지 악어와 카멜레온이다. 네, 이런 종류겠죠. 네. 이것들은 부정함으로 그 사체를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리고 이런 길짐승의 사체가 어떤 물건에 떨어지면 그것이 나무 그릇이든 자루든 무엇이든지 부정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그런 것에 닿은 물건은 물에 담가두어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그 후에 깨끗해질 것이다. 만일 그런 사체가 어떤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그 그릇을 깨뜨려 버려야 한다. 네. 질그릇 하면 살짝 그 우리 국사 시간인가 역사 시간 이럴 때 배우는 그 빗살무늬 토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같죠. 예, 살짝 토기 느낌. 네, 그런 게 네, 저 궁금해, 궁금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런 그릇의 물이 어떤 음식에 떨어지면 그 음식이 부정하게 될 것이며 그 그릇에 담겨 있는 음료수도 다 부정해질 것이다. 이런 길짐승의 사체에 접촉하는 물건은 무엇이든지 부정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런 것이 닿은 질그릇은 그것이 화로든 난로든 깨뜨려 버려야 한다. 네, 그냥 다 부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그런 사체가 샘이나 웅덩이에 떨어졌을 때 물 자체는 부정해지지 않지만 그것을 건져내는 자는 부정해질 것이다. 네. 건져냈으면 뭐 만졌으니까 어쨌든. 네. 그리고 그런 사체가 밭에 심을 종자에 떨어졌을 경우에는 그것이 부정해지지 않지만, 네, 만일 그 씨가 물에 젖어 있을 때 그 위에 이런 것들이 떨어지면 그 씨가 부정하게 될 것이다. 네. 씨 자체는 괜찮은데 이제 물에 닿다면 이제 살짝 이게 발아가 된다 그래야 되나요? 이게 좀 이제 싹을 틔우려고 준비를 한다 생각해서 부정하다 생각하나 봐요.
너희가 먹을 수 있는 짐승이라도 그것이 죽었을 경우에 누구든지 그 사체에 접촉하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리고 죽은 짐승을 먹거나 옮기는 자는 입었던 옷을 빨아야 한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땅에 기어다니는 것은 다 부정하다. 너희는 그런 것을 먹지 말아라. 네, 뱀 같은 거, 네, 먹지 말래요. 배로 밀어 다니든 네 발이나 많은 발로 기어 다니든 땅에 기는 것은 다 부정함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이런 것들을 먹거나 접촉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라. 너희는 땅에 기어다니는 이런 부정한 길짐승으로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네, 보통 이제 뱀 같은 거 있으면 피하잖아요. 네, 뭐 잘 지키고 있는 겁니다. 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여호와이다. 되게 유명한, 저도 많이 들어봤던 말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네, 이렇게 다 말씀하시고, 네, 십일 장이죠. 십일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쭉 한번 읽어봤더니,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체는 만지지 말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굳이 그 좀 만지기가 좀 거북스러울 때가 많잖아요. 네, 사체들이라면, 네, 굳이 접촉하지 말고 닿지 말라, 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네요. 네. 네, 마지막 요거 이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요, 요게 이제 좀 마음에 와닿는 말씀입니다. 네. 네, 계속해서 십이 장입니다. 네, 또 뭘 하면 안 될지, 뭘 조심해야 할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면 산모는 칠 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이것은 생리 기간 중에 부정과 마찬가지이다. 네. 저는 이거 처음 읽고 칠 일 동안은 푹 쉬고, 예, 그 다음에 또 뭘 해서 또 쉬고 뭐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더니 부정하다고. 여자분들이 들으면 되게 싫으실 것 같아요. 네, 아이, 그 고생하고 되게 소중한 그 시간인데 이렇게 부정하다고 해버리면 어떻게 참 마음이 좀 좋진 않네요. 네.
생후 팔 일째가 되면 그 아이의 포피를 잘라 할례를 베풀어야 한다. 해산한 여인은 그때부터 삼십삼 일을 지나야 그 죄의 부정에서 깨끗해질 것이다. 네, 삼십삼 일 쉬라는 줄 알았더니 또 부정해진대요. 네. 그 동안에는 거룩한 물건을 만져서도 안 되며 성소에 들어가서도 안 된다. 참 서럽네요. 참 이게 좋은 일인데 이렇게 좀 안 좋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 네. 만일 여자가 임신하여 딸을 낳았을 경우에는, 이게 또 다르네요. <laughs> 네. 아들하고 딸하고 다르네요. 이게 이 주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이것은 생리 기간 중에 부정과 마찬가지이다. 그리고 그 산모는 육십육 일을 더 지나야 그 피의 부정에서 깨끗하게 될 것이다. 네, 서럽, 더 서러운데 더 서럽게 만드네요. 네, 딸이 요즘엔 최고인데 말이죠. 그쵸? <clears throat> 제가 아들이지만 아들 낳아봤자 다 필요 없어요. 네. 네, 절대 필요 없습니다. <laughs> 네. 아들놈 새끼들은 필요 없습니다. 네. 여자가 아들을 낳았든지 딸을 낳았든지 그 부정한 기간이 지나면 그 여인은 번제물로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 제물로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 한 마리를 마련하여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며, 제사장은 그 제물을 나 여호와 앞에 바쳐 그 여인을 위해 속죄해야 한다. 그러면 그 여인의 부정이 의식상 완전히 깨끗해질 것이다. 이것은 해산한 여자에 관한 규정이다. 만일 그 여인이 너무 가난하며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릴 형편이 못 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지고 가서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 제물로 주도록 하여라. 제사장이 그 여인을 위해 속죄하면 그녀가 의식상 깨끗해질 것이다. 네, 요렇게 임산부에 관한 예, 얘기를 하시고 네, 십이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레위기 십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 이렇게 한번 읽어봤습니다. 네, 궁금한 점도 있었고요. 그때 좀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었죠. 네, 차라리 이제 부정하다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좀 예뻐해줘야 된다. 그 기간 동안은 남자가 엄청 여자한테 잘해줘야 된다. 뭐 이렇게 표현됐으면은 뭐 지금은 그렇게 표현되고 있겠죠. 네. <laughs> 그래서 얼마나 예뻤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이야 뭐 그때랑 많이 사정이 달라졌으니까요. 여러분들 여자분들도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네. <laughs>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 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성경 읽기 마무리 하겠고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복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